가슴 양쪽에 7mm 겉절이가 있다고요?
결절이요, 결절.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마만인가요? 너무 반갑다. 9월달 이렇게 흐름도 좋은 상태에서 이 흐름을 더욱더 가져가야겠죠? 이 흐름을 가져가기 위해 건강한 체력에 건강한 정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아프리카TV 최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최가네 멤버들이 비방으로 8월달에 다들 종합검진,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좀 충격적인 결과도 있습니다. 최가네 종합검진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건강검진 영상 보여주세요. 오, 바람이네.
풀 메이크업인데?
귀여워. 예쁘다. 영상 찍는다길래 하고
누구야? 지각이 뭐야?
모자이크 뭐야? 모자이크.
범죄자야? 뭐야? 왜 모자이크를 해?
쌩얼.
아, 쌩얼. 그래, 지켜 지켜.
채연이네, 채연이.
왜? 이게 그 개인정보 있을 수 있어서.
유무를 몰라?
유.
아,
있을 유 없을 무.
유를 모른다고? 그건 나도 안다.
유를 몰라?
와. 가유.
피 두 번이나 뽑았어. 뭐야? 비열할 것 같아.
왜 이래
아, 피 개 많이 뽑았어. 아, 너무 아파. 아, 지금 어지러워.
너는 좌우도 모르고.
촉촉이 목소리 뭐야? 왜 이렇게 로맨틱해? 남친 모드야 목소리가.
나는 소변 이거 하고 왔는데 소변이 안 나왔어. 너무 쥐어짜냈어. 근데 이거 걸어가지고 한 방울이라도.
언니 몇 시부터 금식했어?
아니, 뭔가 사건 파일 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8시부터 시작은 했는데 진짜 배가 너무 배가 고픈 거야. 그래서 네이버에 쳐보니까 8시간만 금식하면 된대.
네이버.
8시간.
그러니까 불법 무슨 강남 시술
8시에 그래가지고 10시에 라면 먹었어.
뭐.
불닭볶음면.
지각인가요?
그냥 막 이제 보여도 돼요?
지각이랑
아니, 저 건강검진 진짜 오랜만에 하고 내시경 저 처음 받아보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 무서워요. 수면 내시경도 한 번도 안 받아봤는데.
얘는 쫄보네.
네, 아니 안 무서워요?
이게 왜 무서워?
그래도요, 그 아프다고 하던데 엄청. 기억은 안 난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막 나와가지고 아, 대표님 돼지예요.
야, 촉촉이 와 이래 뭐 돼지.
또 조롱하는 거야.
쟤는 또 비방에서도 날 조롱하네. 누구죠? 진양 누구죠? 다람인가?
다람이.
괜찮으세요? 조금 앉아 계셨다가.
뭐야? <laughs> 아, 내시경 끝났어 수면.
언니, 내가 있잖아. 내가 누워서 생각을 해봤어.
술 먹었네.
근데 있잖아. 개구리가 왜 개구리 개구리인 줄 알아? 나도 몰라.
개구리는 개굴 개굴 울긴 하지.
그리고
응.
제가 저번에 할 때는 진짜 침을 많이 흘렸는데요. 오늘 딱 깨니까 침이 없어서 아주 상쾌한 잘
내시경 두 번째였구나.
옆에 계신 분은 어머님이신가요?
내가 몇 초까지 셀 수 있는지 해봤거든요. 전 0.5초 셌습니다.
못 센 거 아니야? 0.5초면?
에이, 그래도 이게 약 들어갑니다. 근데 10, 8.
내가 마지막이야?
두 번째.
채연이는 평소에 술을 좀 먹어서.
아, 너 코 손가락 너가 보다.
나 코 골았어?
아, 옆에서 중간하고 뗐는데 코를 너무 고는 거야.
조이 아니야? 너도 한 조이 들어갔는데?
아, 그런가 보다.
아니야, 이거 삑삑 소리 하나밖에 안 났어? 두 개 났어?
아, 두 개 났고 옆에서 이름을 불렀는데 조이 본명이 뭐지?
그러면 나 아니야.
알아?
저희 그거.
이다운.
이다은 씨, 이다은 씨 옆에 커튼 젖어 있단 말이야. 와, 코를 겁나 고는 거야. 아, 나도 말해야겠다. 조이 나오면. 조이 어디 갔어? 그거 갈아입으러 갔나?
주량이 세면 수면 마취가 원래 잘 안 됩니다.
아니, 근데 우리한테도 말할 수 없어.
제가 그래서 엄청 세게 해요.
조이 코 고는 것 때문에 수면 내시경을 따라 두 번이나 깼다니까. 진짜 개웃겨.
좀 많이 빡쳐 보인다.
어, 나 조이야.
근데 제가 장담 하나 할게요. 지각 언니도 코 골거든요. 둘이 양쪽으로 코 골고 있어요.
곱창 다니네.
음.
알겠어.
너무 맛이 없어요.
아, 누구랑 대판 싸우는 것 같아.
졸리다.
저 이랬어요?
<laughs> 야, 너는 무슨 개굴 개굴 이랬잖아. 개구리가 개굴 개굴, 호랑이가 호랑이. 저예요, 이민호가.
이거 조직 검사하셔서 이거 하고 계시면 돼요.
네?
조직 검사를
저 해야 돼요?
아, 그래? 아니, 하셨다고요.
제가요?
네.
조직 검사를 왠지 너무 맛이 없어요, 지금.
이거 한번 드세요. 쭉 짜서 위 보호하는 약이에요. 지금 드시면 되세요. 물은 드시지 마세요, 아직.
물을 언제쯤 먹을 수
근데 왜 이렇게 맛이 없지,
아, 코 게 지각이었네.
그래. 아, 지각이야. 이민아래. 맨날 코 골아.
미안해 언니. 근데 진짜로 나는 그 같이 가가지고 내가 코를 골아서 언니랑 가면 언니가 잠을 못 잘까 봐.
아, 진짜. 나 근데 이거 인정해. 내가 나왔는데 수면 마취
왜?
아, 대표님이다. 전화를 따라 머리가.
김숙 씨 아니에요?
개웃기다 진짜.
이제 영상
<laughs>
아니 대표님 저 때문에 살 빠졌다.
근데 나 여쭤봤나? 저번에도 그 간호사님한테 코 있냐고 물어봤잖아. 오늘도 거짓말 안 하고 술 먹방하고 있는데 직원분이 우리 카메라를 가린 거야. 나오세요. 직원분이.
내가 간호사한테 나오라 그랬어. 모바일 가린다고.
아니, 최우람님 일어나세요. 그러니까 수면 마취가 풀렸는데 내가 수면 마취 속에서 술 먹방 한 거야.
그러니까 술 먹방하고 있는 줄 알고 간호사분을 착각하고.
수면 마취의 힘이 있다. 아직 덜 풀렸나?
아니, 어쩜.
난 끝났어.
너무해요.
나는 이걸 쓰고
나 옷이 점점.
여자들은
야, 뭐 모텔 가운 입고 있는 거야. 베트남 모텔 같아. 식당이야.
식당 언니다. 시 소변 검사.
아, 소변이야? 소변을 날 보여주면서 왜 웃는 거야? 씨.
보리차.
짱구 티셔츠. 진짜 아빠다.
조연 언니.
조연이 왜 모자이크 했어? 생얼 볼만한데.
갑상선 초음파할 때는 되게 빨리 끝났는데 가슴 초음파할 때는 선생님이 잘 못 찾으셨나 봐요. 그래서 오래 걸렸어요.
전 끝났습니다. 바이. 누가 더 맞았어? 졸려서 그래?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그래, 잘 받고 잘 들어가고 두산시계 화이팅.
아, 저 그 다음 날이었다.
갑니다.
그날 두산시계 하는 날.
누구야? 나야?
모자이크도 알겠다.
목이 왜 이렇게 근데 아프지?
가슴이 커서.
누가 나 때렸나? 목이 아파. 목도 아프고. 대표님.
갔어.
응? 나 버리고?
내가 나 내시경 할 때 한 번도 약을 느낀 적이 없었거든? 근데 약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는 거야.
그 이상 세계에 막 가지 않아?
맞아. 아니, 없어.
맞아.
약이 뭔가 졸려 갑자기. 잤어. 알람이 울려가지고. 아, 방금 왜, 알람이 왜 이렇게 울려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일어나세요 이렇게 한 거야.
그게 알람이었어?
어. 아, 진짜.
난 잠꼬대 하나도 안 했어. 나 그냥 곱게 잤어.
지금 가면 잠꼬대 중이야.
진짜 미안한데 제정신이야. 진짜 미안한데 가도 돼?
아, 너라고 해도 나 가만히 있잖아. 끝났으니까 하자 이제. 지금 다 끝났어.
아프겠다.
진짜 미안해 죽겠어.
제 옷을 잠옷 입고 왔어요.
진짜 미안한데.
아니, 지한이는 무슨 옷을 입고 온 거야?
저거 입고 왔었어.
나는 이 내시경, 난 주사 꽂는 게 너무 아픈 거예요. 알람이 울리니까. 알람
성당 성가대 아니야?
어, 알람이 울렸는데 알람이 없었다고. 내가 깼는데.
저 말만 계속 하잖아.
양파 근데 쌩얼 자신감 미쳤다.
빨리 끝났어?
갈 거야 이제. 나 간다.
아니, 가는 게 아니고 검사 들어야 돼.
와, 이거 왜 저래, 저 언니?
무채.
맞아, 어지러워. 미친 인간이 건강검진 받으러 와서 이거 들고 다니는 건 처음 알았어. 이거 왜 들고 다니는 거야?
<laughs>
안 내 거? 무슨 일 있었는데? 기억해봐.
목이 너무 아파.
그러니까 무슨 일 있었는지 기억해봐. 저 사람 어?
저기서 내가 무섭냐고 물어봤거든.
뭐? 무섭냐고? 어.
아무도 대답을 안 해줘. 그냥 마스크 끼고 나를 쳐다봐.
네가 무섭냐고 물어보면 대답 안 해.
나 결국 흰 색깔 주사를 맞거든. 기억을 했어.
제보가 이렇게 보니까 잘생겼네.
예? 배우는지.
오빠 나 좋아해?
오, 이 새끼 아주 그냥 여기저기 풍력 올려주려고.
누군데? 주연?
정채야.
<laughs> 미친.
방송 각을 잡네, 콘텐츠 잡네.
여기 어디야? 채연아 보고 싶다.
미친.
실망이야.
아, 짜증나. 어머니 아니야? 또 모텔에서 오셨네.
아, 시력 검사해?
나 저거 안 했는데. 팬님이랑 그때도 같이 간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이거 얘까지 가려야 된다고.
턱이 나왔는데.
아, 진짜 찍지 말라고.
진짜 아파.
지금 몸을 보였네?
아, 진짜 아파.
와, 입맞춰랑 온다홍이랑 같이 있으니까 딱 압구정 성형외과 코아로 가네.
빨리 입어.
딱 했어?
아니 본인 아니 네 바지 입으라 빨리 닫으라고.
아니 저기서 바지를
빨리.
아, 진짜로? 네. 야, 마사지 받으러 간 거야?
가운만 입으라고 적혀있길래.
내가 그거 진짜 졸라 웃기다. 족족이 빵 차가지고.
늦게 일어난 거야. 한 4시쯤 일어나가지고 8시까지라는 먹을 시간 그래서 바로 돈가스랑 냉모밀 시키고 요아정 시키고 과일 시키고 미쳤다.
와, 저 아침에 풀메를 했네.
뭐, 세 군데에서 배달시켰어.
마지막.
아, 메리미, 아, 레민이래. 아, 제 메이크업 한 거지 저거.
네.
야, 진짜 철저하다.
와, 대단하다 진짜.
콩나물
하잖아. 콩나물 1시간.
나도 그런 거 생각하고 썼는데.
누구야?
진남이다, 진남씨.
아니 형님. 아, 진양아 제발.
왜요?
기렘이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아, 피 검사?
아, 아프겠다.
아, 피 못 뽑아? 말하지. 주사 안 꽂아도. 뭐야, 정말. 야, 뭐야? 야, 뭐야? 다 잃었어.
도박반에서 돈 다 꼬랐어.
아니, 이 모습이 진짜 충격적이었어.
왜?
강원랜드 가면 둘 다 뭔가 도박에 찌들어가지고.
너무 아팠어.
아니, 나 두 손만 때문에 깼어. 저는 근데 헛소리는 안 하거든요. 이 새끼 때문에 깼어요. 아니, 오빠 뭐 했는지 기억 안 나지?
뭐가 왜?
형님, 저 주돈발입니다. 저 주돈발이에요.
정말 진짜 진짜 저랬다니까.
형님들 저 좀 봐주세요. 내년에 평소에 생각했던 속마음을 채우는 것 같아요. 친해지길 바래를 하고 싶대요.
친해지길 바래.
너는 유몽이란 거 알지?
어쩐지 나 이거 물어보더라고.
저 신지예요.
나 무슨 말 하나 했어?
나한테 물어보는 애가 있더라고.
네?
아니, 나 생각도 못했어.
김준지
너 헛소리 하는 줄 알았네.
김준지 있어?
저도 저렇게 되는 거예요?
귀여워.
뭔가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가만 보면. 김신지 왜 저기 있어? 다 했어요.
저할 때 말하면 안 되는데.
그래. 혈압 체크할 때 말하는 사람이 어딨노? 끝나서 그런가?
이거 근데 너무 가까이서 찍는 거 아니에요? 핸드폰 이거 아이폰 아니죠?
그래.
그건 맞지?
어제 후보정 할까?
그래요?
아이씨.
아이씨. 후보정 할 거라면서요. 편집하면 되잖아.
내가 방금 봤잖아 그거. 나는 아니
아빠 군대 가만나 보네.
있잖아요. 할 말이
동반이 뭐야? 다 잃었어?
아직도 안 깼어.
뭐 바카라 있냐?
진짜 안 끼더라 나는.
왜 너는 왜 멀쩡하냐고.
그러게요.
아, 얘는 내시경 해도 이러더라. 와, 진짜?
진짜 특이하다 성격이.
많이 해봐서 그런가?
마취를 많이 해봤다니 무슨 의미야?
쌍꺼풀 이거.
아.
쌍밍아웃을?
아, 나 근데 수면 마취를 1년에 2번 해도 되나? 왜? 한 번
왜 하는데?
뭐야?
이쁘다 예린아.
뭐가 없어요. 저 레미네 행동이 뭐 없어요.
뭐가 없어?
내가 언제 저런 말 했지?
정신 나가는 게 없어요.
나가는데?
멀쩡해?
진짜 나갔는데? 진짜 기억 안 나?
진짜?
응.
레민 아기 먹는 기억이 안 나.
돈발이 좋아하지? 아, 멀쩡하네. 대표님.
멀쩡하네.
뭐가 없어. 그냥 입 넣는데 진짜 말 그대로 와 하다가 잤어.
아, 지금 방송 중이야.
응.
네? 지금 라이브야.
레미는 500개 터져.
어? 감사합니다.
야, 시안 오빠가.
야, 시안 오빠가 너 100개 줬다. 그 정도로 안 깨지 않았는데.
아주 냉정한 친구구나.
나도 소원 좀 해야지.
예강이는 참지 않아.
안 속았는데 어떻게 속해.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간단하게 하나 찍었고요. PPT를 통해서 멤버별 건강검진 상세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멤버 보여주세요. 자, 두돈반인데요. 과도한 음주로 인해서 수면 마취가 잘 안 되어 절주가 절실하다는 의사 선생님의 소견이었고요. 쓸개 머리 부분이 일반인보다 크게 부풀어 올라서 MRI 검사를 요망받았습니다. 음주 위험 상태, 신체 활동 부족, 과도한 흡연, 가벼운 우울증 의심. 자, 돈반 씨 디테일하게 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쓸개를 확인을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대학병원을 아직 못 갔고요.
네.
일정을 다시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여러 가지 고민을 해보다가 쓸개는 안 떼고 그냥 계속 추적
저 심각한 상황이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쓸개를 떼야 됩니다.
쓸개를 떼면 어떤 변화가 있죠?
이제 술도 못 먹고 자극적인 음식도 피해야 되고 또
그러면 생각보다는 좀 심각한 상황 아닙니까?
심각하긴 한데 명확하게 쓸개를 떼라까지는 아니고 확인을 해봐야 된다. 더 추적 검사를 해봐야 된다.
해야죠.
해가지고 그럴 예정입니다.
돈반 씨 더 신경 쓰시고요.
예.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온다운인데요. 임파선에서 두세 개 정도가 1cm 정도 부어 있는데요. 아플 시에 약 복용을 권장하고요. 위험은 있지만 아플 시에 약 복용. 가슴 초음파는 아무것도 없었고요. 임파선 두세 개가 부어 있다는 건 뭐예요?
아, 제가 목 이렇게 보면 옆에 육안으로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뭔지 궁금해서 여쭤봤더니 임파선이 한 1, 2cm 정도 부어있는 게 목에 3개 정도 있는데 별다른 아픈 거 없으면 그냥 사시라고 해가지고 그냥 약 먹기 싫어서 약 안 받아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가슴 초음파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가슴이 작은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약간 아쉬웠는데 건강하니까 다행이네요.
네. 건강한 작은 가슴 축하드립니다.
네.
네.
건강한 납작이
A급 가슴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은요, 김순진인데요. LDL 콜레스테롤이 상승돼서 추적 관찰이 필요하고요. 갑상선에 물혹이 있고요. 예? 몰랐어요? 최종 검진 결과는 지금 알았어요? 와, 몰랐구나 너.
갑상선에 물혹이 있다는 건 그때는 들었는데 내원에서 진료를 받아야 되는구나.
LDL 콜레스테롤이 뭐예요, 형님들?
건강한 식습관.
아, 너 떡볶이 그만 먹어야겠다.
고지혈증, 고기, 육류, 기름진 음식. 아, 맞아?
아, 채소를 많이 먹어야 되는구나.
넌 이제부터 나랑 식단해야겠다.
맞아, 관리해야 돼.
신체 활동 부족이니까 런닝메이트 나오고. 그리고 순지야, 저거는 무조건 병원을 가서 추적 관찰해.
나 지금 슬퍼졌어.
근데 죽는다는 게 아니고 조심하라는 거잖아. 근데 이걸 네가 방치하면 이제 이 병이 커지는 거지.
맞아.
얼굴은 네가 그래도 방치했지만 건강은 방치해서는 안 돼.
왜 그래요, 선생님?
제가 얼굴을 뭘 방치했는데요?
방치했으니까 이렇게 자연스러운 미인 아닌 거예요.
아짜짜 그런 거구나.
네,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안인데요.
왜 이렇게 어려워?
위에 염증이 있으며 평소에 속쓰림 및 헛구역질이 잦은 이유가 위에서 소화를 제대로 하지 못하기에 약 복용을 해야 되고요. 그 외에는 건강 문제는 없고요. 근데 위에 염증이 있다고 하니까.
술 안 먹는데 위가 20대 위가 아니라고 하셨긴 했어요. 제가 헛구역질 이런 걸 많이 하거든요.
그래요?
평소에. 밥 먹으면 또 하고.
아, 그래서 하는 거예요?
택시 타면 헛구역질 하고.
저는 저보고 한 줄 알고 많이 오해했었어요.
그건 아니고 그래서 약을 꾸준히 먹으라고 하셔가지고 네, 그 약 받았어요 그때.
네. 지한 씨는 저희 집 올 때마다 양배추즙을 제가 처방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에 진짜 좋으니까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다음은요, 채무인데요. 간 기능 수치가 정상보다 약간 높으면 추적 관찰 필요하고요. 단백뇨가 경계치를 보여서 추적 관찰이 필요하고요. 총 빌릴리루빈 중성 지방이 상승해서 추적 관찰이 필요하고요. 뭐야? 그리고 위험 음주 상태, 신체 활동 부족에 과도한 흡연에 체중 조절 필요에 우울증이 의심되는.
안 좋네?
아, 이게 뭐예요? 뭔데요? 이게 이렇게까지 못 봤는데.
당뇨의 전 단계래.
진짜요? 저 그리고 이거 하고 장 내시경에 용종 4개 나왔거든요. 4개 뗐거든. 4개 뗐는데 그거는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는데 이 정도일 줄 몰랐네. 헐, 망했다.
안 됐다, 등산 가자.
진짜 안 좋다 생각보다.
크네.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은요, 송채연입니다. B인데요. 위험이 있어서 약물 처방을 이미 받았네요. 왼쪽 갑상선에 5mm의 혹이 발견됐고요. 6개월 뒤에 재검사해야 되고요. 단백뇨 역시, 그리고 신장 질환 의심되고요. 병원 진료 요망되고요. 자궁경부 세포 검사상 반응성 세포 변화 있고요. 이것도 검진해야 되고요. 야, 위염에다가 갑상선에 당뇨에 신장에. 야, 너도 참.
네, 저는 좀 유전이 좀 많아요.
유전이야.
갑상선 저희 어머니도 수술을 다 하셨고 당뇨도 있으시고.
그치, 주로 그렇지. 너는 꾸준히 다녀야겠다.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조인데요. 위염 증상 있고요. 역시나 당뇨 경계치.
당뇨야, 당뇨야.
단백뇨.
그게
당뇨.
아, 단백뇨는 신장이에요. 아, 와, 채팅창 의사 선생님들 많으니까 졸라 편하다.
자, 예린인데요. 어이, 역시나 위염 증상이 있고요.
나 건강한데?
야, 그거 말고는 문제 없으면.
위염은 다 있어 저희.
나 진짜 제일 건강한데?
야, 어린 게 깡패다.
과수면을 좀 자제해달라고. 예, 좋습니다.
얘는 딱 봐도
근데 진짜 옛말이 맞네. 잠이 보약이네. 잘 자니까 뭐 딱히 문제도 없네.
진짜 운동 이런 거 다 보잘것없습니다.
예.
진짜 잠 잘 자면 됩니다. 진짜로.
중요하긴 해.
보잘것없대. 씨.
보잘것없다는 무슨 표현이야? <laughs> 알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유진 양입니다. 가슴 양쪽에 7mm 겉절이가 있다고요?
결절이요, 결절.
죄송합니다. 6개월 뒤에 재검사해야 되고 빈혈 수치가 정상치보다 약간 낮고요. 빈혈이 의심된대.
빈혈은 원래 심했어가지고 기절 몇 번 했었어요. 걸어다니면서. 네.
진짜?
네.
방송 키고 기절해야 돼?
아, 앞으로는 방송 켜고 기절하겠습니다.
근데 너도 식습관이 좀 안 좋고 너 철분 빈혈이네.
말라서 그래. 맞아,
안 되겠다. 너는 아르기닌 위주로 해가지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입맞춰인데요. 예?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제일 많은데?
만성 위염으로 이미 약 처방 받았고요. 오른쪽 가슴에 물혹 2개 있고요. 악성은 아닌데 6개월마다 추적 초음파 해야 되고요. 가족력으로 인한 폐 CT 검사 권유 받았고요. 혈당치가 약간 높고요. 추적 관찰 권유되고요. 자궁경부 세포 검사상 반응성 세포 변화가 있어요. 야, 이거 좀
언니도 담배 끊어.
안 되겠다. 저도 이걸 처음 알았어요. 거기서 들은 건 위염밖에 없어가지고.
네.
네, 위염이 아니야, 위염. 아니야, 위염밖에 없었는데 일단 가족력이 저도 많아가지고 좀 유전이 많아가지고 그런 쪽으로 검사를 많이 해보라고 했고 자궁경부는 진짜 나 미리 예방주사도 맞았는데 검사해봐야겠네.
자기 건강 잘 챙기셔야 되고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A인데요. 식당입니다. 역시나 위염 증상이 있지만 편도에 0.2mm 혹이 있고요.
맞아요.
2개월 뒤 재검진해야 되고요. 수면 마취 때 잠 안 들려고 몸부림쳐서 체중에 비해 약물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몸부림쳤어요?
제가 그 누가 저를 통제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근데 자꾸 간호 선생님이 저를 꽉 잡았나 봐요. 제가 놓으라고요. 제가 알아서 제가 한다고 이러면서 내 알아 한다고 계속 그렇게 외쳤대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대표님한테 통제가 잘 되는데 제가 원래 누구한테 얽매이는 걸 싫어해요.
너 통제 잘 되는데? 다음 수면 마취 땐 내가 함께 해줄게.
아, 네.
가만히 있어. 잠들어 해줄게.
잠들어. 네.
백혈구 수가 저하됐어요.
백혈구요?
이거는 별로 좋지 않은 겁니다. 백혈구는 진짜 심각하면 이거 위험합니다. 적혈구, 백혈구 아시죠, 여러분들?
자, 조연인데요.
나이가 뭐야?
야, 심뇌혈관 나이가 35이고 단백뇨 경계치를 보임으로 정기 검진 시 추적 관찰, 위험 증상, 가슴에 몽울이 2개, 6개월 뒤 추적 검사해야 되고 그때 발견 시 수술 가능성 있다. 조연이도 좀 계속 신경을 쓰라고 하는 거니까 잘 추적하시고요. 다른 팁입니다. 위에 염증이 조금 있으나 약 먹을 정도는 아니고요. 그 외에는 건강상 문제 없음.
깨끗하다.
좋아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양팡입니다. 아무 문제 없음.
깨끗하다.
근데 저는 수면을 그 전에 했었어가지고 1년도 되기 전에 했어서 아예 없죠.
문제 나온 건 없지?
완전 깨끗하죠.
딱 하나 있음. 정신 상태는 <laughs> 괜찮아?
괜찮아요. 정신이 조금 불안정해요.
그 정도는 건강하고 다행이다. 좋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지각인데요. 갑상선에서 역시 초음파에서 1cm, 어이구 1cm의 혹이 발견됐네요. 이거 재검진해야 되고요. 그때 만약에 크기가 더 커졌다면 조직검사를 하고 위에 염증이 두 군데 있어서 약 처방 받았고요. 역시나 여성분들은 주로 갑상선이군요. 1cm는 꽤 큰데 3개월 뒤에 검진해서 더 커졌다면 조직검사를 통해서 그때 수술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1차 경고입니다. 자, 다음으로 갑니다. 자, 민가요입니다. 가슴에 혹이 4개 발견됐습니다. 정밀 검사 요망이고요. 악성이면 제거해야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비타민 주사 맞고.
요민양은요 위에 염증 조금 있고요. 그 외에 건강상 문제 없다고 합니다. IQ가 조금 일반인에 비해 많이 낮았다고.
제가 좀 올리겠습니다.
네.
네, 좀 올려보도록 노력할게요.
신경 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기래민입니다. 갑상선 쪽에 조금 커지면 위험한 혹이 있다네요. 3개월 뒤 재검진 받아야 되고요. 위에 염증이 있으나 위 내시경 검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대요. 전날 먹은 음식이 소화가
얼마나 먹은 거야?
아니. 자, 다음은요. 납니다. 헬리코박터균의 검사상 양성으로 꼭 제균 치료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 외엔 건강상 문제 없음. 이건 따로 전화가 왔어요. 내일 오후 2시에 가서 치료 받기로 했습니다. 근데 나머지는요 혈압도 너무 좋고 잘 됐습니다. 저는. 건강은 각자 본인들이 챙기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뭐 이거 뭐 어디 뿌리는 돈도 아니고 나름대로 큰 돈이었지만 의미 있게 쓴 이유는 여러분들하고 앞으로 계속 오래 하고 싶어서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계기로 스스로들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